대한민국 넘버원 주식정보 청개구리 투자클럽. 지금 성공 파트너와 만나십시오.
안녕하세요. 청개구리 투자클럽 여러분, 강교수입니다. 자, 오늘도 제가 종목 하나를 분석을 해가지고 왔는데요. 일단 종목 분석에 앞서서 증시 상황을 먼저 좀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뭐 코스피 지수 같은 경우 영 점 육육 퍼센트 상승, 코스닥 지수 같은 경우 영 점 팔육 퍼센트 상승으로 양대 지수가 이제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일단은 상승으로 마감을 했다는 것에 좀, 마감을 했다는 것에 좀 의의를 두고요. 어, 아직까지도 남아있는 게 이제 인플레이션에 대한 그런 영향이 좀 남아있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요. 어저께 이제 농심이라던가 그 라면 관련주들이 지금 급등을 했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자, 라면 가격이 인상이 됐어요. 거의 한 백 원 가까이 그렇게 인상이 되면서, 자, 이제 관련주들이 급등을 했는데, 이제 전초 증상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면요. 어, 라면을 중심으로 다른 이제 식료품이라던가 다른 이제 어떤 이제 원, 어, 원자재를 조금 이제 필요로 해서 만드는 제조, 그 가-, 제조 가공 업체 같은 경우 이제 단가를 계속해서 이제 올리는 그 과정 속에 있기 때문에, 어, 이제 인플레이션이 이제 몸소 그렇게 다가오는 것으로 그 느껴지고 있고요. 더군다나 이제 씨피아이가 계속해서 증가해 왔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이 아마 증시에도 영향을 좀 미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자, 여러분들께서는 가급적이면은 매매를 계속해서 좀 짧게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매수 매도도 짧게, 그 다음에 이제 손절과 수익도 짧게 보는 방식으로 그렇게 매매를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점 염두에 두시고요. 자, 금일 살펴볼 종목은 오리온입니다. 자, 오리온 뭐 다 아시죠? 과자나 어떤 코코아 제품에, 어, 제조하는 그런 업체입니다. 자, 오리온 같은 경우 어저께 조금 상승력이 좀 있었는데요. 자, 일단은 그 오리온에서 만든 닥터유 드링크가 이제 팔백만 병, 팔백만 병 정도 판매가 되면서, 자, 월 매출 이제 십억대, 그러니까 한 달, 일 년으로 치면 한 백이십억 정도 이렇게 되는 거죠. 예. 지금 그래서 이 닥터유 드링크가, 어, 건강 드링크라고 하는데 시장에서 성공적으로 자리를 잡았다. 뭐 이런 이제 소식이 들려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리온의 마이구미가 베트남에서 케이젤리의 위상을 높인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요. 오리온. 자, 올해 실적은 상저하고 기대, 펀더멘탈은 이상 없다. 그리고 자, 더군다나 아마 이런 영향도 받았을 거예요. 어저께 자, 라면 관련주들이 상승을 했다 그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이 과자를 만드는 이 제조업체들도 아마 가격을 이제 좀 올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러한 부분이 조금 이제 주가 상승에 영향을 미쳐서 그렇게 영향을 좀 끼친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제 오리온 같은 경우는 잘 보시고요. 자, 기술적으로 보시면은 박스권 안에 지금 이제 머물러 있다, 박스권 안에 아직도 머물러 있는데, 지금 이제 이 상단 부분을, 어, 돌파한다라고 하면, 자, 상단 부분을 돌파한다라고 하면 충분히 이 라인까지는 자, 열려 있습니다. 뭐 이 부분에 저항대가 하나 있긴 한데 격차가 얼마 없기 때문에 넘어간다면 바로 여기까지 도달할 가능성이 있어요. 근데 아무래도 이제 오리온 같은 경우는 대형주니까 올라가는데 시간은 좀 걸리겠죠. 예, 아무래도 중소형주보다는 시간이 좀 걸릴 겁니다. 그래도 여기까지 도달하는데, 자, 대략적으로 수익률은 뭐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이렇게 나올 거라고 예상이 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제가 예상했듯이 이제 가격이 이제 인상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 부분이 아마 주가에 선 반영된 것으로 지금 좀, 예, 예상이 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박스권 상단은 이제 충분히 돌파할 거라고 보는 거죠. 왜? 자, 가격 인상은 결국 매출액 인상으로 이제 가기 때문에, 따라서 이제 오리온 같은 경우는 지금 부분, 지금 있는 부분이 굉장히 매수가 매력적인 구간이다 라고 이렇게 판단이 좀 되고 있습니다. 자, 기업 분석 보시면요. 워낙에 뭐 대형주기 때문에, 예, 자, 매출액은 늘고 있습니다. 자, 영업이익도 늘고 있고요. 순이익도 늘었죠. 자, 뭐 자산과 자본도 계속 확충을 잘 해놓고 있기 때문에 안전장치와 어떤 이런 안전성 면에서, 그러니까 이제, 어, 가치주라는 그런 면모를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투자자별 매매 동향 보시면요. 자, 외국인 기관이 이제 사들이기 시작했어요. 금융투자, 보험, 투신, 연기금 등이 이제 들어와서 이제 매수를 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자, 박스권 상단 부분은 가볍게 좀 돌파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다음 타겟인 그 저항대까지 충분히 올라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따라서 이 오리온에 대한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 목표가, 비중 이런 부분들이 좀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네이버 검색창에 저희 청개구리 투자클럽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저희 관련 사이트가 나옵니다. 그 관련 사이트 하단에 보시면 연락처가 있고요. 연락처로 전화해 주시면 저희가 매수 매도를 받는 방법이라든가 아니면 리딩을 받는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좀 알려드리고자 하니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많이 많이 연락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오리온에 대한 종목 분석이었고요. 저는 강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